다윗이 만약에 내가 이스라엘 왕으로 하나님 앞에 기름을 붓고 왕권을 하나님 나에게 주시겠다고 그랬는데, 응? 아브넬 네가 뭔데 왕권을 붙잡고 휘두르냐. 이래서 거기에 맞서서 칼을 뽑아서 휘둘렀다면, 응? 아마 통일왕국의 이제 정권을 얻기가, 응? 훨씬 더 어려웠을 겁니다. 오히려 동족 상간의 비극만 일어나고, 응? 그런 비극을 일으킨 장본인이 될 뻔했습니다. 하지만 그 복잡한 일을 그저 하나님께 다 맡기고, 하나님이 헤브론으로 올라가라 할 때는 무슨 뜻이 있어서 올라가라 그랬으니까 하나님 편에서 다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하나님이 처리해 주시겠지, 응? 이렇게 믿고 기도만 했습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칠 편 칠 절에서 시인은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이렇게 권면하, 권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지금 당장 자기 앞에 불리함이 돌아오고, 음? 억울함이 돌아오면 뭐예요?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는 그런 신앙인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이 급하게 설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위해서 반드시 선하신 역사를 일으키십니다. 믿고 인내할 때 그 최종 결과는 기다린 만큼의 이상의 축복이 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아무리, 아무리 똑똑하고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어찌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그 능력에 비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모세는 자기 백성을 제약의 땅 애굽 땅에서 출애굽시킬 때 자기들을 급히 추격하고 있는 애굽 군사를 보면서 조, 그 조바심을 전혀 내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말씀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이 말씀으로 진정시켰습니다. 자신이 조급한 마음과 성급한 행동으로서 모든 일을 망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친히 협력해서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고 기다리는 것, 이것이 바로 최고, 최선의 축복을 누리는 그런 비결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를 실제로 체험하는 성도들이 바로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 절로 오 절, 칠십오 절을 보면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이다. 우리 신자들은 고진감래, 즉 쓴맛 뒤에 단맛이 훨씬 달콤하다는 것, 이것을 알고 인내할 줄 알면서 점점 강하여져 가는 그런 안정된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평소가, 평소에 가난하고 약할 때부터 남에게 베풀 줄 알고 지금 당장 그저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이웃에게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꼭 붙여보십니다. 이럴 때 외면도 하지 마시고 계산도 하지 마시고 그냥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할 수 있는, 베풀 수 있는 손길이 되시길 바랍니다. 또 동역자들과 신의를 지킴으로써 미래에 큰 환난을 당할 때도 재물보다 훨씬 더 든든하게 서서 서로 의지하고 도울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보험을 쌓아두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기도의 동역자들이 꼭 있어야 돼. 기도팀들이 있어야 돼. 음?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다섯 명, 열 명 이렇게 기도팀에 들어가세요. 그래서 늘 끊임없이 기도 제목을 내놓고 서로 기도해주고 서로 응답받는 은혜스러운 얘기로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음? 영적인 그런 영적인 보험을 쌓아둘 수 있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누구보다도 나의 형편을 잘 아시고 나에게 좋게 해주시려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믿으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다 맡기세요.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께 다 맡기세요. 그럴 때 최상의 축복은 요지부동으로 이미 보장되고 있다는 사실을 확실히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다윗이 받았던 점점 강하여져 가는 축복, 어제의 도망자가 오늘의 유다 지파의 이제 땅이 되며 그리고 내일의 이스라엘의 왕의 자리까지 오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시고 여러분도 하나님이 주시는 완전한 축복을 꼭 누릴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다윗의 신앙의 면모를 들여다보세요. 좀 다윗이 얼마나 속이 넓고 폭넓고 하나하나 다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기다리며 이렇게 삶을 살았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한 지파의 왕으로 두셨다가, 하나님 방법은 몰라요. 이렇게 작게 조심스럽게 두셨다가 주변 정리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 해놓으시고 이스라엘 성군왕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그에게 영육의 축복을, 완전한 축복을 누리게 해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다윗의 믿음을 본받아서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완전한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다윗의 삶의 면모를 통해서 많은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들의 믿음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다윗과 같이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참고 인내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선을 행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다윗과 같이 완전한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복된 성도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